안녕하세요. 서혜영 목사입니다. 코로나가 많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세상은 이전과는 같지 않을 것입니다. 급변하고 혼돈하는 시대 가운데 우리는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다음 세대를 준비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다음 세대는 우리의 미래요 소망입니다.
아멘.
네, 특별히 이렇게 마지막 시대의 다음 세대들은 아주 강력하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세대로 하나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살려내는데 시간과 물질과 삶을 드리고 헌신한다면 우리의 가정도 나라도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문화와 가치관에 휩쓸려서 목표 없이 방황하며 하나님이 주신 고귀한 인생을 함부로 내방치며 허비하는 다음 세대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다시 그들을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 수 있도록 킹덤 넥스트 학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꿈과 예언을 통해 여러 번 다음 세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공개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좀 주저했지만 이제 일어나야 하고 또 말해야 하는 급박한 때임을 깨닫습니다. 킹덤 넥스트 학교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주신 그 잠재력들이 많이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정체성과 부르심을 알아서 자신이 있는 가정과 학교와 캠퍼스에서 영향력을 끼칠 뿐더러 또 열방을 향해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저희 두 딸 에리미와 에진이가 있는데 그들이 예언과 상담을 통해서 또 그들을 회복하고 세워주는데 함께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제 아내 서혜영 목사는 <laughs> 주님의 신부입니다. 중심이 견고합니다. 세 명의 자녀들을 인내함으로 성경적으로 잘 양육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서 그런지 다음 세대를 향한 열정들이 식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 청소년들 입시 전쟁이죠. 스카이, 인서울대학에 들어가려고 학교 공부뿐만 아니라 학원에서 선행학습도 하고 스펙도 쌓고 보충하기 위해서 개인 과외 등을 많이 시키는데 정작 중요한 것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영이 살아나게 하고 성경적인 세계관을 갖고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필요임에도 불구하고 뭐 대학 붙으면 성인이 되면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 하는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킹덤 학교에 가족이 참여하는 가정들도 있는데 가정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 자녀들이 매주 예언을 듣고 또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서 놀랍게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킹덤 넥스트 학교를 소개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부터 시작되는 킹덤 넥스트 학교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초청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땅을 살리는 주의 소리 되어 주 영광 비추는 주의 나라 이루리. 이 땅을 살리는 주의 손과 발 되어 주 영광 더하는 주의 나라 이루리.